이렇게 엄마가 본드 발라주지? 그럼 이렇게
어디 본드를.
영희는 얘 또.
이렇게 해서. 근데 수호는 어려울 거야. 수호는.
잠깐만.
안녕하세요, 히어로파파입니다. 오늘은 전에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계속 미뤘던 모스가 활착을 제대로 못한 부분을 뜯어내고 아이들과 함께 오늘은 실이 아닌 본드로 빨리 보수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영웅이랑 수호도 같이 하고 싶다니까 한번 해볼게요.
뭐야, 일로 와.
수호 너도 할 거야? 영웅이도 할 거야?
어.
아빠가 그러면 저거 꺼내서 뜯어와 볼게.
음. 좋아요, 아니야. 그만 주세요.
아, 근데 이거 다시 언제 하냐? 자, 이렇게 활착한 모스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시 다 제거한 후에 새롭게 실어서 아이들이 쉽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빵. 아,
뭐, 뭘 안심 먹방이야.
나도 될 거야.
자, 이렇게 아빠가 나무랑 이렇게 모스랑 준비했어.
도비,
어, 근데 이건 본드야.
뭐야,
어, 본드야.
아니,
우리는 이렇게 앞에 보이게 나무를 만들 거야.
자, 자,
어떻게 하냐면 엄마가 본드를 짜줄 거야. 아빠는 딴 일을 할 게 있어서 본드를 이렇게 그냥 조금만 짜줘. 그런 다음에 이렇게 싹 붙이면 돼, 그냥.
자, 어,
알았지? 그런 다음에 영웅이는 이렇게 손을 누르지 말고 아빠 집게 갖다 줄 테니까 집게로 만져. 손으로 만지면은 순간 접착제가 딱 붙어버린단 말이야. 알았지?
어,
이렇게 하고 엄마랑 하고 있어.
어.
음.
아, 맞아. 응.
이렇게 엄마가 본드 발라주지.
어디 본드를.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영희는 얘 또.
근데 수호는 어려울 거야.
어.
수호는 어려우니까
응.
엄마가 본드를 잘 못 짜나 봐.
많이 짜지 말라며.
어, 많이 짜지 않아도 이, 이게 보, 보이는 부분에 해야지. 일단 아빠 하고 있어. 알았지? 수호야? 아빠 저거 좀 하고 올게.
수학 못, 수학 못하겠다, 아니야.
엄마?
어디다 하냐면, 수 여기다 해.
아, 이제 맞아. 엄마 어디?
엄마가 어디다 붙이고 싶어?
어, 나도 잡아.
잘하고 있어.
나도. 엄마가 붙이고 싶은 데다.
알았지?
나도 하야.
아, 어, 그래.
엄마 여쪽, 여쪽.
요거 애 어디가 앞인지 애들한테 설명 좀 해줘.
나도.
어디가 앞인데?
아니, 너 맨날 있는 거 봤을 거 아니야.
나도.
그냥 대충 붙여.
아니, 나도, 나도, 나도.
많이 붙이면 되지, 많은데.
구독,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세요.
아, 여기다 하고 싶어?
자, 아,
아우, 끈적끈적.
아, 소야.
뭐야?
너무 잘한다, 너. 아, 엄마 손에 붙었잖아, 이 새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엄마, 이것 봐.
가.
안 돼. 손에 붙으면 안 돼.
응.
손에 묻으면 왜 안 돼? 손 썩어?
아니, 붙을 때가 잘 안 떨어져. 소 여기. 여기.
또 붙었어, 또.
잠깐만, 나도 봤어. 잠깐만. 뭐야?
나디도 하고 싶어.
여기 떨어졌어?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응, 난 거.
도와줄게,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응, 다시.
엄마, 아니, 아니.
엄마 빨리 틀 짜줘.
아빠 다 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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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붙어. 아니.
나무처럼 만들어, 나무처럼.
뭐?
엄마 저요?
아,
이미 나온대?
아니.
아 그래, 이미 나무는 만든데.
푸르렇게 만들라고. 푸르렇게.
어.
지금 죽어 있으니까.
지금 왜 죽어있어?
응.
지금? 지금 나무밖에 안 남았으니까.
엄마, 됐어.
근데 아빠는 왜
응.
우리한테 이거 다 떠넘기고 간 거야? 응?
뭐.
그지?
엄마 좀 찍고 있어.
그러니까 아빠 일단 그럼 우리가 얘기하는 거야. 그럼 얘기를 하는 거야.
응, 뭐야?
응. 아빠는 또 화장실 가지.
그치?
응.
응. 근데 접착제 엄청 많이 묻어.
안 돼, 나도 너.
하오. 응.
엄마 접착제.
너무 찍게 죽잖아, 아빠.
하오, 하오,
안 되겠다.
여기 실내 국물 아까 저번에 이거 영, 이 나무를 영상을 치키고 했는데 저거 접착제.
하오. 이거 아니, 던.
내가 할게, 내가. 어디다, 어디다 발라줘.
나, 큰 소리는 나지.
손 어디?
나지. 나지.
아씨.
나지.
약이.
아니. 응.
이거 수호관데 다 떨어지겠는데?
어, 그래.
응.
좋아,
저 손으로 만지면.
엄마가 이게 뭔, 뭔 난리를 치는 거야?
네, 자, 잡아.
아, 기다려봐봐, 이거.
어, 손이 이렇게 된다.
잡아.
아, 기다려봐봐. 이거 뭐, 뭘 붙여놓은 거야? 뭐 다 붙였지 마. 많이 붙여놨어.
손이 이상해졌지?
아, 정말. 너네 하고 싶다 해서 같이 했는데 이거.
아파.
응?
아파.
아파? 아빠 그냥, 아, 이거 짱 아니야, 짱 아니야. 싫어, 그거. 빨리빨리 끝내고 밤에 아빠가 해야겠다.
이거다.
어?
이거 잡아.
잠깐만.
응.
야, 무슨 저거는 무슨 이끼에다가 눈이 내리도록 본드를 뿌렸어.
누가? 아, 영희가, 영희가 자기가 본다는 데서.
영화 본드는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큰일 나, 잡혀가.
아빠가 더 잡혀가고 싶었어.
<laughs> 아빠, 뭘 아빠가 다 잡, 아, 다 닦여.
아, 지금 손 이상하지?
아저씨야, 꼬꼬다
닦았어.
지금, 야, 이 집게에다가 본드를 다 발라놔갖고 집게가 지금 말을 안 먹네.
자자, 엄마.
제안했어, 문소가.
아니야, 내가.
꼬꼬, 꼬,
아니,
야, 그냥 빨리, 빨리, 마저 빨리 붙이자, 얘들아.
꼬꼬다 자기야, 가까이 타줘.
어차피 손에 묻은 거고.
내일 올 거야.
이래서 아빠가 본드로 하는 거보다 실로 하는 걸 더 좋아해. 아.
엄마 방금 하나 지워줘.
아, 그래?
어, 비누로 다 지워져. 아, 내가 좀 빨리 빨리.
하나님, 하나님,
어.
빨리빨리 안 하면은 이게 다시 난다고. 돌 붙였어? 개망했어! 씨! 니네랑 안 해, 이제.
왜?
니네 그냥 갔잖아, 책임감 없이.
나 할래.
소야, 구독, 좋아요 해.
나 할래.
뭘 구독, 좋아요야. 다 떠나갔어.
소야, 구독, 좋아요 해봐.
구독, 좋아요,
아, 나쁜 말 하면 안 돼.
뭔, 뭔 구독.
알림.
어이?
구독, 좋아요.
잘하자.
아빠 구독자 없어.
너 구독자 없어?
어.
거짓말.
진짜야.
거짓말. 거짓말.
근데 왜 구독자가 없어?
엄마도 아빠 구독 안 해주니까.
난 구독 맨날 해주는데?
넌 구독 맨날 해줘?
어.
야, 너 동물원밖에 안 보잖아.
아니야. 도라레몽밖에 안 봐.
영아, 돌에도 이렇게 붙이니까 예쁜 것 같아, 그지?
아, 어.
어.
어, 근데 아빠가 나, 나한테 본드를 안 짜.
어디다 붙일 거야? 넌 어디다 붙이고 싶은데?
돌.
돌에다?
응.
아니, 아빠 진짜 할 거 엄청 많아서 빨리빨리 하고 또 딴 거 해야 되는데.
응. 응.
그냥 먼저 아빠 손으로 붙일게. 너가 붙이고 붙여. 거기 본드 안 칠했어, 거기. 본드 안 칠한 데는 안 붙어.
쉽게
그래도 너네 덕분에 실패해서 돌에도 붙이고 좋다. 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다 짜서.
조금 크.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빨리빨리 하고 마, 마무리하고 밥 먹자. 영아, 그래도 물고기 키우니까 좋지?
응.
어, 뭐가 제일 좋아?
응. 응.
소야, 소는 물고기 키우는 거 좋아?
아빠 손 좀 봐.
뭐가 제일 좋아?
아, 타세요.
응. 아빠가 더 많아.
아, 테트라? 테트라가 제일 좋아? 테트라가 왜 좋아?
타세요가 너무 귀여워서 좋아.
테트라가 너무 귀여워서 좋아?
아,
그럼 예뻐줘, 예뻐해줘야지.
나는 골든볼.
내가.
너는 골든볼?
어. 아빠 이제 붙이는 게 없다. 이제 마무리.
이제 마무리. 또! 일로와. 잘했어, 마무리. 어차피 여기서 한 삼 분의 일부터 죽을 것 같아.
아빠.
마무리 박수. 니네가 작품이야. 또 올라가. 박수, 봐봐. 영수!
왜?
오늘 재밌었지?
어.
그래도, 응.
어.
우리 다 같이 만들었으니까 의미가 있는 거야.
어.
안녕 인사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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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그래야지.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 좋아요.
예.
아니.
그렇지.